중국인 노동자가 나에게 말했다. 한국은 왜 흉악범죄자를 사형시키지 않느냐? 저런 나쁜 놈들은 사형시켜야 한다. 내가 말했다. 그동안 무고한 사람들에게 누명을 씌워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다. 그래서 사형을 못 시키는 것이다. 1958년 진보당 사건, 축산 조봉암 선생 사형집행 2011년 무죄. 1959년 신문규 이중간첩 사건, 사형집행 2012년 무죄. 1961년 민족일보 사건, 조영수 사형집행 2008년 무죄. 1961년 검찰국장 위청룡 중앙정보부 조사 중 사망 2013년 국가배상 판결. 1965년 지하당 조직사건 오진영 등 6명 2013년 무죄. 1968년 납부거부 간첩사건 백남옥 외 5명 징역 1년에서 5년 2008년 무죄. 1968년 해방전략당 사건 권재혁 사형집행 2014년 무죄. 1969년 이수근 이중간첩 사건 사형집행 2008년 무죄. 1969년 유럽가정간첩단 사건 박노수 김규남 사형집행 2015년 무죄. 1971년 재일동포 구말모 간첩사건 징역 15년 선고 2012년 무죄. 1972년 납부거부 박열림 간첩사건 징역 4년 선고 2012년 무죄. 1973년 납부거부 최만준의 8명 간첩사건 징역 1년에서 10년 선고 2012년 무죄. 1973년 포철이사 김철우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3년 무죄. 1973년 서울대 최종길 교수 중앙정보부 조사 중 사망 2006년 국가배상 판결. 1974년 재일동포 고병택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3년 무죄. 1974년 김용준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09년 무죄. 1974년 문인 간첩단 사건 이호철 등 징역 1년 선고 2011 무죄. 1974년 울릉도 간첩단 사건 무기징역 선고 2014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여정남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도예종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서도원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하재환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이수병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김용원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우홍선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민청학련 사건 송상진 사형집행 2009년 무죄. 1974년 광양부부간첩 사건 김도원 차은영 징역 2년 선고 2016년 무죄. 1974년 재일동포 유학생 김승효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재심 중. 1975년 재일동포 김우철 이철 형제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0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김동희 간첩사건 징역 4년 선고 2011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김원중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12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이동석 간첩사건, 징역 5년 선고 2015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김종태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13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조득훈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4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강종원 간첩사건, 징역 사형 선고 2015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이철 간첩사건, 징역 사형 선고 2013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강종건 간첩사건, 징역 5년 선고 2015년 무죄. 1975년 재일동포 유학생 하경조 간첩사건, 2015년 무죄. 1975년 납북어부 김인남 간첩사건, 징역 20년 선고 2014년 무죄. 1976년 재일동포 유학생 최현숙 간첩사건, 징역 5년 선고 2016년 무죄. 1976년 납북어부 정규용 간첩사건, 징역 15년 선고 2014년 무죄. 1976년 제주어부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4년 무죄. 1977년 재일동포 유학생 유영수 간첩사건, 무기징역 선고 2012년 무죄. 1977년 재일동포 유학생 유성남 간첩사건, 징역 3년 6월 선고 2013년 무죄. 1977년 재일동포 유학생 김정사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3년 무죄. 1977년 재일동포 강우규 간첩사건, 사형 선고 2013년 무죄. 1977 납북어부 안씨부부 간첩사건, 징역 15년 선고 2015년 무죄. 1978년 태영호 사건, 징역 10년 선고 2008년 무죄. 1978년 정하진 방공법 위반 징역 2년 6월 선고 2013년 무죄. 1979년 삼척 고종간첩단 사건, 진왕식 김상의 사형집행 2014년 무죄. 1979년 납북어부 간첩사건, 배일규 징역 6년 선고 2015년 무죄. 1980년 석달윤 등 간첩사건 무기징역 등 선고 2009년 무죄. 1980년 김기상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09년 무죄. 1980년 재일동포 간첩사건 윤정현 징역 7년 선고 2011년 무죄. 1981년 진도 가족간첩단 사건 김정인 사형집행 2012년 무죄. 1981년 납북어부 강경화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수용 중 사망 2011년 무죄. 1981년 납북어부 이성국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1년 무죄. 1981년 재일동포 이현지 간첩사건 무기징역 선고 2012년 무죄. 1981년 아람의 간첩단 사건 차혜진의 4명 징역 10년 등 선고 2009년 무죄. 1981년 불의사건 징역 7년 선고 등 2014년 무죄. 1982년 오송의 사건 이광웅 등 9명 징역 4년 선고 등 2008년 무죄. 1982년 차풍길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등 2008년 무죄. 1982년 재일동포 유학생 이종수 간첩사건 징역 10년 등 2010년 무죄. 1982 재일동포 유학생 박영식 간첩사건 징역 15년 등 2014년 무죄. 1982년 송지섭 가족 12명 간첩사건 징역 6년 선고 등 2009년 무죄. 1982년 납북어부 김영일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2년 무죄. 1982년 일본 방문 김장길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2년 무죄. 1982년 재일동포 김양수 간첩사건 징역 8년 선고 2014년 무죄.
1983년 함주명 간첩사건 무기징역 선고 2005년 무죄. 1983년 조총련 간첩사건 오주석 징역 7년 선고 2010년 무죄. 1983년 조총련 간첩사건 김상순 징역 12년 선고 2015년 무죄. 1983년 조총련 간첩사건 최양준 징역 15년 선고 2011년 무죄. 1983년 조총련 간첩사건 구명우 징역 7년 선고 2011년 무죄. 1983년 납북 귀환어부 정현 간첩사건 무기징역 선고 2010년 무죄. 1983년 납북 귀환어부 이상철 간첩사건 징역 17년 선고 2012년 무죄. 1983년 재일동포 박씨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2년 무죄. 1983년 재일동포 이주광 간첩사건 징역 15년 선고 2015년 무죄. 1984년 납북어부 서창덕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08년 무죄. 1984년 조총련 간첩사건 이장형 무기징역 선고 2008년 무죄. 1984년 조총련 간첩사건 조봉수 징역 11년 선고 2013년 무죄. 1984년 재일동포 조일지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12년 무죄. 1984년 재일동포 허철중 간첩사건 징역 8년 선고 2013년 무죄. 1984년 재일동포 윤정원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11년 무죄. 1984년 납북 귀환어부 윤철규 간첩사건 징역 10년 선고 2012년 무죄. 1984년 납북 귀환어부 김용태 간첩사건 징역 14년 선고 2014년 무죄. 1985년 납북 귀환어부 정상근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2009년 무죄. 1985년 이준호 배병희 모자 간첩사건 징역 7년 선고 등 2009년 무죄. 1985년 조총련 간첩사건 구영서 징역 7년 선고 2011년 무죄. 1985년 조총련 간첩사건 류한기 황병구 징역 5년.